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9월 2일이죠. 월요일 오후 마감 브리핑 조금 늦게 오늘 출발합니다. 자, 일단 뭐 마감이 지났기 때문에 뭐 4시 하든 5시 하든 주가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곧바로 좀 팩트 체크만 좀 빠르게 해보고 제가 내일 아침에 또 여러분들에게 일찍 인사를 드릴게요. 자, 일단 중요한 건 지금 삼성중공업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제 차트 한번 다시 열겠습니다. 예, 보이시죠? 지금 마감은 3.05% 마이너스 마감했는데, 요거는 제가 지금 낮에 중간 브리핑을 할 때 썼던 차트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보이시죠? 예. 지금 제가 낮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하고, 지금 제가 바라는 거와 제가 예상하는 거가 맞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핑크색 선과 파란색 선이 지금 만나기 위해서 요 지점을 계속해서 지금 저점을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갈지 완전히 밑으로 빠질지는 이제 둘이가 만나는 지점까지를 우리가 눈 뜨고 지켜봐야 됩니다. 기다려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계속 여러분들한테 비중을 확대해서는 안 된다라고 지금 계속 강조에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보유자는 관망이고 신규자는 진짜 단타칠 뭐 1, 2% 내외에 단타칠 자신이 있으면은 들어가야 되는 자리긴 하지만은, 여기서는 기존 보유자들은 절대로 비중을 확대해서는 굉장히 리스크를 많이 안아야 된다는 말씀 제가 분명히 또 한번 강조를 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는 자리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외에서는 뭐 그렇게 빠지지는 않았습니다만 현재 자리가 자리인 만큼, 차트 자리가 자리인 만큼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나머지 뭐 삼성중공업을 제외하고 네이버나 LG전자, LG생활건강 무난하게 지금 자기 차트 자리를 잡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별하게 여러분들이 뭐 겁을 내실 필요는 없고, 오히려 LG생활건강은 제가 볼 때는 38만원까지 요까지는 지금 한번 돌파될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신규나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LG생활건강을 조금 더 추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장은 전체적으로 뭐 보합권에서 머물렀지만은 대형주들은 일부 특정 종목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 보면은 좀 다운된, 하락으로 마감을 한 게 많습니다. 자, 쭉 올라가서 KG모빌리티, 지금 KG모빌리티가 오늘 그 전에 이제 금요일날 올라갔던 거를 약간 반납했는 분위기인데, 보시면은 딱 반납한 분위기예요. 하지만 지금 KG모빌리티는 제가 주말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좋은 자리다라는 말씀 제가 드릴 수 있고요. KG모빌리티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 자리다. 곧 슈팅이 나온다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HMM은 비중 확대하지 마시고 조금씩만 수익으로 모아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SK이노베이션은 반등으로 마무리를 했네요. 이노베이션은 제가 어제도 영상으로 말씀드렸습니다만 SK이노베이션 단독 영상을 여러분들 꼭 보세요. 목표가를 유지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그리고 여력이 되신다면은 이노베이션은 뭐 내일이라도, 오늘 좀 더 태우셨다면 괜찮은데 내일이라도 더 튀기 전에 더 매수하셔도 되는 종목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제가 유료 채널에 추천한 종목들이라 지금 언급하기 그렇지만은 나름대로 반등할 거 반등하고 빠질 거 빠지고 순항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고, 제가 상세한 팩트체크 브리핑은 조금 지나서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하게 지금 우리가 위협을 지금 느끼거나 막 대비해야 될 여러 종목들은 있지는 않습니다. 있지 않는데 인상 깊은 거는 제가 따로 교육방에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교육방에 계시는 분들 오늘 한 종목 조금 한 5%대에 올랐죠. 요거는 제가 따로 말씀드릴 거고, 삼성중공업은 정말로 지금 이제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이제 정말 분기점에 지금 다가가고 있으니까 절대로 마음 조급하게 먹지 마시고 조금만 더 기다려 보세요. 기다리셔가지고 요 차트를 만났을 때 방향이 어떻게 될지는 그때 가보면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니까 그때 기다렸다가 여러분들이 들어가셔도 늦지 않다라는 말씀 제가 꼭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제가 뭐 지금 공개 추천한 종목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자 보세요. 자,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삼성중공업, KG모빌리티, 예, 그 다음에 여기 SK이노베이션, 여기 지금 제가 추천된 단독 영상 보시죠? 예, 삼성은 어차피 가는 거고, 요 두 개만 지금 당분간 좀 공략을 좀 해보세요. SK이노베이션하고 KG모빌리티, 요 두 개만 당분간 조금 공략을 해보신다면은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는 그 밑거름이 충분히 저는 되어줄 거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자, 장 끝난 후에 뭐 결과론 가지고 이래저래 떠들어봐야 시간만 낭비하는 거고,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공부하시면은 충분히 이런 종목도 구하실 수 있고, 앞으로 어떻게 연말에 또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지 정석투자의 교육으로 참여하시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결과 낼 수 있다. 그리고 좋은 공부하실 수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자신있게 약속을 드립니다. 누누이 말하지만 대박은 안 나도 절대 주식으로 쪽박찰 일은 없습니다. 제가 이거 하나만큼은 장담할 수 있다는 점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9월 17일자로 정석투자의 교육영상 교육비는 인상이 된다는 점, 그 전에 들어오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오늘 마감 브리핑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